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현대적인 매력과 편리함을 자랑하는 리에주의 기차역은 여행의 시작점으로 완벽합니다. 이곳에서 시간과 장소의 감각을 느끼며 대륙의 중심으로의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리에주의 독특한 건축물인 성 바르톨로메오 성당은 그 자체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곳의 고풍스러운 분위기에서 벨기에의 역사와 문화에 푹 빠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리에주 주변의 자연은 환상적입니다. 화려한 나비가 꽃에 앉아있는 모습은 이 도시의 생명력을 상징하며 방문객들에게도 자연과 함께하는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드 라 쿠론 리에주는 리에주 중심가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아늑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숙박을 보장하며 맛있는 조식과 레스토랑도 운영 중입니다. 호텔 드 라 쿠론 리에주는 고급스러운 객실을 자랑합니다. 이곳의 표준 더블 객실은 아늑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더블 침대가 있어 편안한 숙면을 제공합니다. 이십삼 미터 이 크기의 고급스러운 공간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다양한 숙박 옵션으로 모든 여행객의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리에주 중심부에 위치한 이 호텔은 최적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공항까지의 이동이 간편하며 기요망 지구와 가까워 다양한 명소를 쉽게 탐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청결과 친절한 서비스로 여러분의 숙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카지노와 바, 공용 라운지, 티비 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유롭게 음료를 즐기거나 다른 게스트들과 소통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또한 무료 와이파이와 세탁 서비스 등의 편리한 시설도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이 호텔의 식사 공간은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커피숍과 레스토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통 벨기에 요리를 포함하여 다양하고 신선한 메뉴를 제공하며 아침 식사 뷔페와 continental 옵션으로 풍성한 아침을 즐길 수 있습니다. 편안한 식사 공간에서 특별한 미식을 경험해보세요. YUST Liege는 리에주에서 현대적이고 편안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만족을 선사합니다. 영에서 삼 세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 가능하며 레스토랑과 바, 피트니스 센터 등 많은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YUST Liege의 객실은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무료 와이파이, 에어컨, flat screen 티비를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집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개인 욕실에는 헤어드라이어와 무료 욕실용품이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숙박 환경을 완성합니다. YUST Liege는 다양한 편의시설로 최고의 숙박 경험을 자랑합니다. 공용 공간에서 자유롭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으며 세탁 서비스도 제공하여 단기 여행은 물론 장기 투숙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절차는 빠르고 간편하여 여행 일정을 더욱 원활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바, 테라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YUST Liege는 투숙객들에게 즐거움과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게임룸과 공용 라운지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칵테일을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YUST Liege는 멋진 레스토랑과 아늑한 커피숍을 갖추고 있어 다채로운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여 풍성한 식사 경험을 제공하며 공용 주방을 통해 자유롭게 요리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식사하는 동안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는 특별한 시간을 누려보세요. Amosa Liege City Centre 호텔은 최상의 서비스와 편안한 시설을 갖춘 곳으로 가족 여행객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맛있는 음식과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Amosa Liege City Centre 호텔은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손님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디럭스 트윈룸, 패밀리룸, 스탠다드 아파트 등 다양한 옵션으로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 호텔은 리에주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주요 관광명소와 가까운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객실 내 무료 와이파이 및 안전금고 같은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에게 편안하고 안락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Amosa Liege City Centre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 클리닝 서비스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로 언제든지 온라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 내 레스토랑과 바에서는 맛있는 식사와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뷔페 아침을 포함해 현지 및 국제 요리를 아늑한 분위기에서 만끽하며 친구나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식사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Amosa Liege City Centre 호텔은 하이킹 코스와 같은 다양한 스포츠 활동이 가능하여 자연과 도시의 조화를 느끼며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여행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